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물리원 문제 이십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질량이 있는 세 개의 물체가 음, 용철 상수가 이백 뉴턴인 용철에 매달려 정지해 있었다. 정지해 있었다. 근데 어, 수평면에서 연직으로 연결된 용수철은 원래 길이의 영 점 일 미터만큼 늘어나 있었다. 그림 나는 가에서 C에 연결된 실이 끊어진 후 A가 연직선상에서 운동하여 용수철의 원래 길이에서 영 점 오 미터만큼 조금 늘어나 있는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문제 요구한 것은 A의 운동 에너지는 A의 운동 에너지는 용수철에 저장된 탄성, 아, 나에서 A의 운동 에너지는 용수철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몇 배가 되겠는가? 중력가속도 십으로 하라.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결국 어, 공기저항력 등을 무시하기 때문에, 마찰력과 공기저항력을 무시하기 때문에 음, 뭐가 되겠습니까? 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풀면 되겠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풀면 되는데 이 탄성력과 중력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에, 에너지의 기준점을 어, 지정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럼 용수의 자연 길이의 기준점을 주고 풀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에너지를 정의하지 말고 에너지의 변화량에 대한 것으로 풀어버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뭐냐 설명해드리면 이 평형 상태에서 이 왼쪽 그림은 요걸 없앴죠, 그죠? 요걸 없앴으니까 이걸 없앤 직후의 그림입니다. 없앤 직후의 그림을 어, 이 킬로그램을 소거해서 그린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에너지가 보존되면서 어, 얘는 올라갈 것이고 얘는 내려가겠죠, 그죠? 내려가면서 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 순간의 속력값을 V, 이 순간의 속력값은 V로 같을 겁니다. 얘는 정지, 정지. 자, 이렇게 V를 정의하게 되면 어, 운동에는 운동에너지의 에, 를 정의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A 같은 경우는 음, 높이가 내려오죠. 얼마만큼 내려옵니까? 지금 아랫면을 보시면 됩니다. 요게 원래 파란, 파란색이 원래 이 킬로그램의 아랫면이었는데 요만큼 내려왔죠. 참 그림을 더 크게 했으면 좋을 텐데. 자, 요만큼 내려옵니다. 요만큼 내려오는 길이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용수철이 영 점 일 미터만큼 늘어났는데 영 점 오 미터만큼 늘어났다 그랬으니까 요 내려온 길이는 영 점 영오 미터만큼 내려오겠죠. 어, 연결되어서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길이만큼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높이 변화가 이렇게 올라간다. 얼마만큼? 마찬가지로 영 점 영오 미터만큼 어, 올라감을 알 수 있죠. 그죠? 따라서 음, 주 핵심 원리는 요겁니다. 요걸 식을 먼저 쓰고 어, 원리를 먼저 쓰고 식을 써보면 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델타의 U의 탄성력 위치 에너지의 변화 더하기 델타 U의 중력 위치 에너지 변화 누구? 이 킬로그램짜리 더하기 델타의 에, 포텐셜 에너지 중력 포텐셜 에너지 누구? 어, 삼 킬로그램짜리. 자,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 누구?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델타 K의 오 킬로그램짜리 요것이 다 합을 하면 영이다. 자, 이거를 그냥 어, 식을 쭉 써서 표현만 해주면 됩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 문제 참 이십 번 문제치고는 좀 쉽게 나왔는데, 자, 식을 한번 써봅시다. 자, 탄성력 위치 에너지의 변화. 자, 변화량은 항상 나중 것 빼기 처음 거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분의 일에 용출 상수 K에다가 나중 길이 영 점 영오 제곱, 그죠? 빼기 영 점 일의 제곱 한 개, 어, 용수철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 자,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짜리는 내려갔죠. 그래서 마이너스 엠지에이치 이 곱하기 중력가도 십 곱하기 영 점 영오. 오 킬로그램, 어, 삼 킬로그램 올라갑니다. 그래서 플러스 높이가 올라가니까 삼 곱하기 십에 영 점 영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데, 예, 요거를 각각 써도 상관없지만, 아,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가 아니고 뭡니까? 예, 그죠? 삼 킬로그램이죠. 어차피 매 순간에 속력이 똑같기 때문에 이 오 킬로그램짜리, 오 킬로그램 전체 개가 속력 V로 운동에너지가 증가한 걸로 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질량은 그냥 이 더하기 삼, 오. 그 다음에 속력, 아, 자세하게 써볼까요? 두 개의 물체가 V제곱으로 운동한다. 이것이 뭐다? 영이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예, 주어진 정보들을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조건에서 어, K가 이백이죠? 이백. 자, 이걸 풀면 됩니다.
자, 계산 과정 한번 써볼까요? 써보면 한번 써봅시다. 백에다가 어, 백분의 오의 제곱 그대로 쓰면 만분의 이십오 빼기 백분의 일, 그 다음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점 오 더하기 이분의 오의 브이제곱 이퀄 영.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영 점 칠오 빼기 일, 자, 자 계산은 어, 계산하면 됩니다. 선생님 요 계산기 지금 틀린 것 같은데, 자, 계산 똑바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laughs> 나오냐면 v 제곱이 v 제곱이 어, 십분의 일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자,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또 뭐냐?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어, 나에서 A의 운동에너지, 용실에 저장된 탄성에너지의 몇 배가 되겠는가? 그럼 A의 운동에너지가 어, 이 킬로그램짜리니까 A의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 요거죠. 이것이 A의 운동에너지가 탄성력 위치 에너지 이분의 일의 용차수 K에다가 그 상태의 탄성력 에너지니까 영 점 영오죠. 영 점 영오의 제곱 요거 한 거에 몇 배가 되겠는가, 이걸 묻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K는 아까 문제에서 이백, 그래서 V 제곱은 단위 맞췄을 때 십분의 일, 이거 넣고 알파를 구하면 됩니다. 자, 계산을 해주면 음, 음, 알파는 아, 해볼까요? 계산해보면 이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은 백에다가 만분의 이십오, 그러면 백분의 이십오 맞죠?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사 넘어가면 따라서 알파는 오분의 이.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이 문제의 핵심은 어, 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식을 쓸 수 있느냐, 이것이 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이상입니다.